국물이 아주 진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닭 요리를 할 건데요. 인삼을 홍삼으로 제가 만들었잖아요. 그거 넣고 맛있는 닭백숙 끓여보겠습니다. 넣는 재료예요. 대추, 마늘, 홍삼, 그리고 후추 넣고 물을 먼저 끓일게요. 소금이에요. 물을 끓이겠습니다. 물이 끓어요. 저는 닭을 이렇게 토막을 쳐갖고 왔어요. 물 끓을 때 닭을 한 번에 다 넣지 마시고 두 덩이씩 이렇게 나눠서 넣어주세요. 그리고 물이 끓을 때 또 넣어주시면 돼요. 마저 다 넣어주세요. 물을 펄펄 끓이겠습니다. 펄펄 끓죠? 이제 물이 넘치면 안 되니까 중불로 해서 한 30분 끓여줄 거예요. 끓인 지 30분 됐어요. 잘 익었나 한번 볼게요. 닭다리가 이렇게 뼈가 보여요. 그러면 잘 익은 거예요. 기름 좀 걷어주세요. 5분만 더 끓여줄게요. 5분 지났어요. 불을 끄고. 이야, 맛있겠다. 국물이 아주 진해요. 이렇게 떠서 한 그릇씩 드시면 힘날 거예요. 맛있어 보이죠? 닭을 4등분해서 삶았잖아요.
뜨거운 거 찢지 않아도 편리하고 국물이 홍삼을 만들어서 넣었더니 삼맛과 대추를 좀 많이 넣었잖아요. 대추맛 이런 것들이 어우러져서 정말 닭살도 연하고 부드럽고 맛있더라고요. 국물 역시 끝내줬어요. 한번 꼭 따라해보세요. 오늘도 닭백숙 만들면서 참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